최근 화제작으로 떠오른 넷플릭스 요리 경연 프로그램 흑백요리사 요리계급 전쟁이 글로벌 톱10 TV 부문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출연 셰프 식당에 대한 관심도 뜨거워졌습니다. 25일 넷플릭스에 따르면 흑백요리사는 17일 공개하자마자 1위에 오르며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흑백요리사는 최고의 요리사 자격을 놓고 100명이 경쟁을 펼치는 내용으로 맛 하나는 최고라고 자부하지만 무명인 요리사, 흙수저 셰프 80명, 미슐랭 스타 셰프, 요리대회 우승자 등 유명 요리사로 꾸려진 백수저 셰프 20명이 참여했습니다. 심사위원으로는 백종원 더본코리아 대표, 국내 유일 미슐랭 3스타를 받은 안성재 셰프가 나섰습니다. 과거 요리 경연 프로그램에서 고든 램지와 함께 심사위원으로도 활동했던 에드워드 리나, 중국에서도 인정받는 중화요리 대가인 여경래 등이 심사위원이 아닌 백수저 셰프로 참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프로그램이 인기를 끌자 지난 25일 네이버 지도는 흑백요리사 출연 셰프 식당 리스트를 공개했습니다. 리스트에는 최현석, 최강록, 여경래 등 백수저 셰프의 식당부터 철가방 요리사, 장사천재 조사장, 비빔대왕 등 본인 이름이 아닌 닉네임으로 출전해야 했던 흙수저 셰프들의 식당 등 총 104곳이 포함됐습니다. 네이버 지도 앱 등을 통해 예약 가능한 식당 23곳도 별도로 소개했습니다. 이미 여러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흑백요리사 출연 셰프 식당을 방문한 후기글이 인기 글로 오르고 있는데요. 이에 네이버는 흑백요리사 흥행을 활용해 지도 서비스 이용자를 늘릴 수 있도록 출연 셰프 식당 리스트를 직접 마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영상 하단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흑백요리사 출연 셰프 식당 리스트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